자, 문제 분석합니다. 다음 보기의 급수 중 수렴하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부터 보자. 일은 일분의 일입니다. 삼분의 이, 오분의 삼, 칠분의 사. 자, 급수를 조사할 때 먼저 일반항을 보자. 일반항 이 엔 마이너스 일분의 n인데요. 이 일반항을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영에 수렴하지 않으면 급수는 발산하죠. 자, 이게 이분의 일을 향해 가니까 영에 수렴하지 않네요. 그럼 급수는 발산합니다. 그죠? 자, 니은 보자. 니은 일반항 보면 n번째 항에 무엇이 있을까를 보면 지금 이, 삼, 삼, 사, 삼, 사, 사, 오 이런 거니까 n번째 항에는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삼이 있죠. 자, 그럼 일반항 조사했더니 일 빼기 일이니까 영을 향해 가죠. 자, 그러면 일반항을 조사했을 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서 일반항의 극한을 조사했을 때 그게 영에 수렴할 때에는 의미 부여하지 말라고 했어요. 급수에 대해서 에스엔을 구해서 직접 limit n을 보내서 n을 무한대로 보내서 S 무한대를 직접 추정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 항, 이 항, 삼 항, n항까지 합을 할 때 이게 바로 앞뒤 사라지면서 그럼 에스엔은 여기 사라진다고 보고요. 그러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삼이 돼서 이게 에스엔 부분합이 되는 거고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낸다 하면 지금 이분의 삼 빼기 최고차항의 계수비 일, 즉 이분의 일로 수렴하네요. 자, 이거 수렴합니다. 디귿 보시면 디귿 같은 경우 n번째 이제 n분의 일이 있는데 그럼 일반항 조사하면 영을 향해 가죠. 그러면 급수에 대한 것은 의미 부여하지 말라고 했죠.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 있어서 의미 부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에스엔을 찾아야 되는데 이건 약간 조금 다른 유형입니다. 한번 보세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다 더한 것 좀 더 적어볼게요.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팔분의 일. 자, 이런 것을 한없이 더하는데 이것은 삼분의 일보다 작은 사분의 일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을 모두 그들보다 작은 팔분의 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당연히 이 왼쪽 좌변이 더 크죠. 근데 이것이 합치면 이분의 일이고 이것도 팔분의 사니까 이분의 일이고, 자, 이것들을 한없이 더한다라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러면 이 개수가 무한개가 되니까 무한개 더하기 일에도 어차피 무한대가 돼서 이게 양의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그럼 그것보다 큰 이 수열의 합은 당연히 발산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것은 X입니다. 발산합니다. 자, 리을 보자.
먼저 각각 유리화 시킨다고 생각하면은 어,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사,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사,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오 이런 것을 곱한다 생각하면은 분모는 합차 공식 일 마이너스 삼, 즉 마이너스 이, 이것도 이 마이너스 사, 즉 분모가 마이너스 이가 다 생깁니다. 마이너스 결국 이분의 일로 묶고요. 일 빼기 루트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사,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육 이런 식으로 계속 가서요. 맨 마지막에는 루트의 n, 루트 n 플러스 이 이게 빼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는 루트의 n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의 n 플러스 일 차 이런 게 생길 겁니다. 자, 그래서 에스엔을 먼저 만들어 본 겁니다. 부분합을. 그러면 이렇게 건너서 사라지죠. 건너서. 자, 이렇게 건너서 사라지고 앞에 양수 두 개 남으면 마지막에 음수 두 개 남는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음양이 사라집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일 플러스 루트 이에 그대로 적으면 마이너스 루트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의 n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것을 limit n을 무한으로 보내면 이쪽에서 다 발산하는 형태가 나오죠. 그죠? 발산하는 형태가 나오니까 수렴하지 않습니다. 그죠? 결국 니은 정답 이 번이 되겠네요.